네, 반갑습니다. 상남동이 키운 청년시의원 국민의힘 성보빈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김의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상남시장은, 아, 잠시만요. 본 의원은 오늘 제 지역구에 위치한 상남시장을 비롯해서 전통시장에 대한 실태를 점검하고 지원 방안에 대해서, 대해서 몇 가지 제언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기 계신 의원님들 그리고 관계 공무원분들께서는 전통시장을 혹시 얼마나 이용하고 계십니까? 어, 전통시장은 우리의 전통을 지켜가고 있는 삶의 한 단면입니다. 각박해진 요즘 세태 속에서도 훈훈함과 따뜻함이 남아있는 곳이 바로 전통시장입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 전통시장은 어떻습니까? 저는 오늘 우리 지역 상남시장의 눈물겨운 사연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상남시장은 이천이 년도에 개장해서 올해로 이십이 년 된 재래시장으로 창원 관내에서 가장 노후화되어 있고 오백팔십팔 개 소규모 점포가 밀집되어 있는 창원의 대표적인 전통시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전통시장 지원 방안으로 오직 시설 현대화 사업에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간 우리 상남시장은 주차장 요금 정산기 확보, 전기 배선 정리, 아케이드 설치 등 많은 예산을 투입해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여름 이십이 년간 사용해왔던 중앙 냉난방기의 고장으로 우리 상인분들은 뜨거운 폭염 속에서 눈물로 지새웠습니다. 어, 전년도 제가 당선되던 해부터 줄곧 냉난방기가 고장나서, 어, 작동되다 말았다, 반복되어 힘들다는 민원을 숱하게 제가 받아왔습니다. 올해 그 불안불안하던 냉난방기가 결국 완전히 고장났습니다. 어, 그래서 매출액 또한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로 추정되고 늘 오던 우리 지역 주민들도 인근 대형마트로 다 옮겨갔습니다. 이 냉난방기를 교체하고자 했으나 해당되는 부품이 없어 선풍기 바람으로 겨우겨우 연명해야만 했습니다. 어, 매일같이 우리 상인분들의 장사 못하겠다는 그런 울부짖음이 솟구쳤고 그동안의 삶의 터전이었던 이곳을 떠나갔습니다. 시 전통시장팀이 예산으로는 불가했고 상인의 자체 예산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모든 전통시장 상인회가 현안이 되어 있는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은 그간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추진됐지만은 지방자치단체로 이양 결정됨에 따라서 올해부터 지방비 부담에 따른 사업 축소가 우려됩니다. 어, 예산 확보를 위해서 능동적이고 선제적인 대응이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소관부서인 전통시장팀의 순수 자체 시비는 연 삼억 오천 정도입니다. 이거 아니고 전에 겁니다. 자료, 자료화면. 당장 급한 민원조차도 해결하기 힘들 정도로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에 전통시장팀 예산 증액을 요청드립니다. 주, 둘째, 경남도가 주, 다음 겁니다. 아까 그 전 겁니다.
둘째, 경남도가 주도하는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에 대해서 우리 시 의견을 수렴하여 반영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이 막대한 시비가 투입되는 만큼 그 수기 과정에 우리 시와 시의회 의견이 적극 반영돼야 합니다. 또한 현재 전통시장팀에서 추진하는 기존 사업뿐만 아니라 전통시장 상인분들의 애로사항을 체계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셋째, 시 주도 대형마트 전통시장이 상생하는 선순환 모델을 마련해야 합니다. 어, 현재 전통시장의 실질적인 지원을 위해서 전국적으로 농협 등 각종 어, 금융기관과 그리고 롯데마트, 이마트, 스타벅스 등과 협력하는 상생협력 모델로 가는 추세입니다. 어, 전통시장의 활성화를 위한 전통시장 대형마트 간의 공동 판촉 행사, 매출 활성화 이벤트, 매장 리뉴얼 지원, 엠지세대와 같은 젊은 소비층 유입을 위한 행사 개최 등 여러 방안을 강구해야 할 때입니다. 요즘 인기 있는 굿즈를 연계해서 전통시장에 팝업 스토어를 연다면은 젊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전통시장에 많이 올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기업 협조를 좀 잘 이끌어낸다면 예산도 많이 들지 않을 것입니다. 관에서 직접 나서서 대형마트 점포와 인근 전, 전통시장과 자매 결연을 맺는 상생협약을 진행할 수 있도록 연결고리가 되어주셔야 합니다. 전통시장과 대형마트 간 동반성장을 위한 상생 프로그램을 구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남시장이 쏘아올린 작은 공이 우리 창원시 관내의 칠십육 개의 전통시장 상인분들께 희망의 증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는 전통시장으로부터 올 추석 명절에는 어, 전통시장을 꼭 찾아주십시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